네, 안녕하세요. 둥지티비입니다. 이제는 제가 어, 방송을 할 콘텐츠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이 앞에 보이는 핸드폰 많죠? 음, 저 뒤에는 더 많아요. 어, 어린 봐도 한 사오백 대? 지금 요 사무실에만 있는, 그러니까 이걸 요 촬영하는 곳에 있는 핸드폰만 해도 한 오백 대는 좋게 돼 보이고요. 일일이 다 꺼내놓을 수가 없어서 제가 책상에는 못 올려놨고, 어, 제가 앞으로 방송을 할 내용들은 어, 이 핸드폰 이야기예요. 핸드폰 이야기. 신폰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이제 새거, 뭐 신제품 리뷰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아니시면 이런 누군가는 다 일 년 넘게, 뭐 짧게는 삼 개월, 육 개월, 뭐 길게는 몇 년 이렇게 쓰신 핸드폰들 다 추억이 있고 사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신폰 리뷰, 그리고 중고, 그리고 통신사에 관한 이야기, 요금제 이야기, 선불폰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요금제만 해도 뭐 백삼십 개 이상, 삼 사 다 합치면 뭐 거의 사백 개에 육박하는 요금제가 있고요. 기기도 마찬가지죠. 지금까지 삼성이 만들어낸 핸드폰, 그리고 애플이 만들어낸 핸드폰, 엘지가 만들어낸 핸드폰까지 새로 나온 핸드폰에 대한 이야기도 재미있지만, 과거 내가 쓰던 핸드폰들, 그런 핸드폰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가격, 가장 중요한 건 이걸로 돈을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핸드폰을 싸게 사는 것도 좋지만, 어, 내가 쓰던 핸드폰도 제대로 된 가격에 제대로 알고 파시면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이거를 깨졌다고 오천 원, 만 원, 뭐 아니면은 그냥 반납을 하고 오는 그런 일은 없으실 거예요. 중고도 비싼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백오십만 원, 백삼십만 원까지 호가하는 모델들이 있어요. 뭐 아이폰에 한정되지만 마찬가지로 지금 나와 있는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도 새거 박스폰 같은 경우에 뭐 팔십만 원대 매입이 되죠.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는 제가 좀 풀어볼까 해요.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언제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그걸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휴대폰 시세, 중고나라의 업자들, 이런 분들, 이제 딜러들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이 매입을 그냥 말 그대로 눈탱이 쳐서 매입하는 거 말고 이 업계에서 볼 수 있는 그냥 평균적인 시세, 그리고 평균적으로 매입하는 그런 거를 거의 매일 한 모델을 잡아서 알려드릴 것 같아요. 간단히 예를 들면, 어, 아이폰, 아무래도 아이폰 가격 때문에 다 민감하시죠. 삼성 뭐 이런 브랜드 모델 같은 경우야 깨지면 그냥 폐폰이에요. 이런 건 어차피 공짜로 받은 핸드폰이실 거고, 이거를 금액을 어느 정도 주고 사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폰 유리가 파손됐을 때 만약 X 기준으로 어, 리퍼 비용이 뭐 칠십팔만 원, 칠십만 원에 육박하죠. 그랬을 때 판매할 때 가격은 어느 정도 되는지, 깨졌다고 해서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차감이 되는 게 아니고요. 그 갭, 그것만 아셔도 핸드폰을 십만 원을 더 주, 싸게 주고 사시는 것보다 하나를 잘 팔았을 때 십만 원을 더 벌 수 있는 방법을 앞으로는 알려드릴게요. 어, 항상 궁금하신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 필요로 하신 정보가 있으면 구독을 해주시고요. 앞으로는 그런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방송으로. 아직 카메라 앞에 서는 게 좀 어색하고 하지만 차차 나아질 거고요. 컴퓨터도 열심히 배워서 조금 더 나은 퀄리티 영상을 만들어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드릴게요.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